자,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신하자마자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그렇다면 기회일까요? 아니면 좀 더 추가 하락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될까요? 제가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할지, 상회한다면 하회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한번 알아보겠고, 곧 다가올 이번 alt 불장 어떤 테마가 주도를 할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송입니다. 자, 어제 제가 이 꼭대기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어제 영상 잠깐 보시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상 봤을 때 지금 고점은 높아졌지만 하락 divergence confirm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폭락이 나온다는 소리가 아니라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개미들에게 굉장히 헷갈리게 만드는 구간이 곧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폭락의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예상한 대로 위험한 구간이었고 약조정을 보이면서 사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여기서 저는 상승했다가도 이런 식으로 또 채널을 하나 만들면서 뭐 삼각 수렴을 만들던 좀 지루하게 한 이, 삼 일 정도는 헷갈리게 만드는 구간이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이 지지라인까지 도달을 했잖아요. 살짝 깨고 지금 말아 올리고 있는데 오늘의 시가까지는 한번 상승해 줄 수 있습니다. 백이십 케이 부근까지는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모두 털어내셔야 되고 선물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후에 또 차트를 그려가는 거 보면서 타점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정이 나와도 우리는 돈만 벌면 됩니다. 맞습니까? 오늘 오전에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이 자리였는데 저점을 깨지 않고 반등이 살짝 나와주면서 두 음봉이 형성됐을 때 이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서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여러분들께 직전 저점 손절 잡고 여기죠. 롱 받아볼만 했다. 그렇게 이 작도 sharing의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 상승이 나와줬고 사십팔 분에 익절하면 된다. 그 구간이 정확하게 이 고점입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이런 반등 구간에서 수익 내면 그만입니다. 굳이 쇼 잡을 필요 없거든요. 자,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하락이 나왔지만 제가 이렇게 또 박스를 그려드리면서 반등할 만한 구간을 표시해뒀습니다. 살짝 뚫리긴 했지만 정확하게 이 자리는 타점 자리였다는 거죠. 가운데서만 잡았어도 충분히 이 저항 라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었고, 그리고 retest가 지금 됐죠. 이 구간을 깨지 않는다면 이건 추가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어디까지? 이 다음 지지 라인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반익절하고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됩니다. 더 떨어져도 상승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렇게 추세가 또 그어지겠죠. 추세선이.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반익했다면 여기서 반익한 걸로 추가 매수하고 또 익절하고, 그러면 이것이 바로 순환매의 정석이다. 저도 이렇게 매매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빨리 익절하고 싶고 반익 말고 백만 원 수익 벌 거 이백만 원 벌 수 있잖아요. 완익절 때리면. 근데 반씩 익절하면서 반은 내게 아니다, 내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익 난 것의 절반은. 아시겠죠? 그 마음을 좀 가지고 시장에 임하시면 반익 후 밑에서 추매 그 다음 상승까지 먹으면 이백만 원 먹는 게 아니라 사백만 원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작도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되니까 제가 이렇게 떠먹여 드릴 수 있게 박스도 만들어 드리면서 제가 딱 차트를 보고 있을 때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여러분들께 이 구간 수익 낼 수 있도록 실시간 브리핑도 이렇게 해드리잖아요. 물론 짧은 단타라서 아침 시간이나 뭐 일하시는 분들은 못 잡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트송 작도는 필수이다.
저의 팔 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작도는 경쟁업체에 공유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입장 문의에 저희 찐 구독자인 것을 확인 후 입장시켜드립니다. 이런 고품격 브리핑과 정답지에 가까운 트송 작도, 텔레그램 입장 문의에 트송 작도라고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 자, 이 씨피아이가 왜 중요할까요? 파월의 해임, 그리고 금리 인하 두 가지 방향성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씨피아이가 될 겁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비트코인이 백오십 케이, 이백 케이 가능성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예측치는 이 점 육 퍼센트로 상승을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예측보다 하회를 한다면 살짝 떨어졌다가 반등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늘 이 시장은 그래 왔으니까요. 자, 깔끔한 차트를 한번 보면 누가 봐도 지금 매물대 라인에 안착해 있습니다. 살짝 뚫리긴 했지만 페이크 아웃이고 여기서 비비다가 살짝 떨어지는 척 하면서 씨피아이 발표 나오고 저는 다시 한번 말아 올리면서 이 백이십 케이 부근까지는 한번 찍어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씨피아이가 이렇게 선반영이 됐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조금 반등이 나올 타이밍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또 어떻게 차트가 흘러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는 단기적으로는 반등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당연히 이 매물대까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러프하게 백십구 케이에서 여러분들이 익절하거나 반익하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고 씨피아이 때 변동성 무빙이 엄청 큽니다. 자, 짧은 분봉으로 한번 보면 여기서 상승하다가도 긴 꼬리 달고 엄청나게 이 캔들이 위아래로 터는 게 많을 겁니다. 자, 이런 무빙들에서 여러분들이 다 털리니까 웬만하면 상승한다고 해서 타지 말고 이 저점을 테스트하거나 retest 할 때 추세를 뭐 오 분봉이면 이렇게도 그어볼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무조건 도달합니다. 상승분의 절반이라도 내려오니까 절반 이하일 때 그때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막 잡으면 안 됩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이 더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지금 잡아도 될 것인지 이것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저는 추세를 이렇게 긋습니다. 왜 추세선을 이렇게 긋는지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이 트레이더송 칼럼에 트송 들어오시면 저희 하이웨이 매매법 오 강까지 있습니다. 사, 오 강이 특히 중요하니까 이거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한 번은 도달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게 오늘일 수도 있고 뭐 내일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깨지 않는다면 반등 나왔다가 저는 이때 한번 깨지면서 에이비씨가 형성이 되고 또 한 번의 신고가 갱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 십팔 일 정도, 그러면 삼, 사 일 뒤에 저점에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구간은 상승분의 피보나치를 봤을 때 영 점 이삼육 구간이네요. 지금도 이삼육 구간인데 반등 나왔다가 저점 깨지 않고 쌍바닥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겠죠. 이때의 그림은 이때 가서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반등이 나오고 삼팔이 구간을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백이십 케이까지 한번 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 가서 다시 브리핑을 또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정리하자면 지금은 반등의 구간이며 반등이 나왔을 때 백이십 케이, 러프하게는 백십구 케이에서는 모두 털어내시길 바라면서 차트가 그려가는 걸 그때 다시 한번 봅시다. 어쨌든 이 초록 추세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절대 이 구간은 깨지면 안 된다고 보고 있고, 깨지더라도 이렇게 바로 말아 올리는 그런 그림이 훨씬 좋습니다. 실시간 대응은 계속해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이 신고점 갱신하는 무빙이 나오려면 올밤 발표되는 씨피아이가 지속적으로 좀 안정화가 돼야 됩니다. 올 하반기 경제도 그래야 안정권으로 들어설 거고, 그리고 올해 말 내년까지 미국 금리를 내릴 명분이 생깁니다. 자, 금리가 내려가야 비트코인의 큰 상승의 원동력이 되는 거 기본 상식이죠. 잠깐 흔들릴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상승으로 돌아섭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트럼프의 불규칙한 관세와 세금 정책으로 물가와 금리 정책이 불안해지면서 지금 비트코인에게 들어올 자금이 시원시원하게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의 이티에프 자금 유입도 비트코인의 고점처럼 약 과열 상태입니다. 신고점을 갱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구십 케이에 있을 때보다 덜하죠. 그래서 이번 씨피아이가 좋게 나와주고 안정화된다면 좀 더 과열로 넘어갈 수 있고, 이는 백오십 케이까지 연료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나스닥이나 골드 모두 상승 추세에 와 있고 거시적인 자금 흐름을 파악하면서 단기 대응을 이어가면 리스크는 거의 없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폭락이 이어지는 그런 그림은 절대 나오지 않을 거라는 거죠. 여전히 물려도 롱에 물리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물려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텔레에 이렇게 큰 자금 흐름의 동향을 분석해드리고 기관들의 매집 동향도 알려드리고 있죠. 그거 플러스 작도를 통한 단기 대응, 더 이상 뭐가 필요했겠습니까? 어차피 비트는 제 주력이기 때문에 어떤 소식이 나오든 계속해서 대응할 겁니다. 자, 갑자기 급락이 나오거나 할 때 제가 차트를 못 보고 있을 때는 이 작도를 잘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됩니다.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도 없고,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alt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집중해봐도 좋은 느낌입니다. 뭔가 심상치가 않거든요. 마치 이십일 년 여러 기업들로부터 엔에프티 불장이 시작된 것처럼 지금은 뭡니까? 스테이블. 이 스테이블이라는 테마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샌드박스가 이렇게 출발을 먼저 알렸죠. 곧 스테이블판 대 alt 불장이 펼쳐질 겁니다. 자, 그리고 재밌는 사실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뱅가드 아십니까? 세계 top 오 운용사인 이 뱅가드는 그동안 비트코인이 실체 없는 투자라며 비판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은 미친 듯이 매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앞에서 아닌 척하고 뒤에서 매집하는 꼴입니다. 우린 이런 현실을 지각하고 이 시장에서 어떻게든 많은 수익을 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아직도 빠른 겁니다. 하락하고 있다고 전혀 쫄 필요도 없고 조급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길은 제가 작도를 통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워서 영상 찍는데 힘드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트송이었습니다.